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역사 교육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공산주의가 1945년 해방이 되면서 대부분이 공산주의자들이 많았는데 지옥같이 사는 사람들의 국가는 전부 기독교 국가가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승만 대통령이 젊어서부터 전주이씨 왕족인데도 불구하고 왕족 정치를 끝내야 된다. 사람은 양반 쌍놈을 없애고 서로 평등하게 이웃을 자기처럼 대우하며 살아가야 된다. 그런데 기독교 국가는 다 잘 살더라는 거예요. 민주주의를 해도. 그래서 제일 전 세계에서 사람답게 사는 나라 법을 젊어서부터 다 공부해서 이제 늙어 죽기 얼마 전에 대통령 됐을 때 제헌국회로 자신이 청년 때부터 공부했었던 영국의 법과 미국의 법을 수입해가지고 나라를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3, 40대부터 다 준비했던 건데 7, 80대에 나라를 세울 때 그거를 세팅을 한 거지 갑자기 제헌국회에서 만든 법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법은. 그래서 우리나라는 시스템 토대는 기독교 국가로 세팅됐는데 이거를 이제 6.25 나기 전까지 기독교 국가로 못 만들고 안 만들고 이제.